자, 한 대 한 방에 죽는지 안 죽는지 가봅시다. 가자! 자, 오늘 미션 번개 지팡이로 하드 모드 깨기 가보도록 하죠. 자, 당연히 여기는 버프 다 먹어줘야지. 3,000원짜리 미션이면 이거 버프 다 먹어줘야 돼. 자, 하드 모드 해주고요. 그리고 번개 지팡이. 야, 이거 환영의 지팡이도 만들까? 아, 환영의 지팡이 만들고 싶은데 이거 나무가 개 많이 들어. 아, 이것도 13개나 되네? 일단 하나만 가져가. 번개 지팡이. 가자. 바로 갑니다. 자, 그리고 무기를 하나만 소지할 수 있습니다. 최대 에너지 마이너스 50%, 스킬 대기 시간 100%. 야, 이거 챌린지 모드는 못하겠다. 바로 갑시다. 오, 좋아. 이거 성공하면 1,000원 추가 갑시다. 자, 바로 스킬 써주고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버리고요. 이거 약간 렉이 걸릴 수도 있어. 좋아. 아, 근데 역시 하드 모드라서 세대 맞으면 바로 죽거든? 조심해야 돼. 자, 스킬 써주고 한 대라도 맞으면은 바로 스킬 먼저 써줍시다. 이게 약간 성기사의 깨알팁이 이 무적이 되는 순간에도 쉴드가 차기 때문에 오! 광전사 조각상! 야, 이거 깨겠는데? 약간의 팁은 이제 H shield가 좀 깨지고 나서 이거 무조건 가져가야지. 이 미션 하고 저도 다음 미션이 되나요? 당연하지. 맞아. 자, 스킬 써주고 요렇게 하면 개사기죠? 와, 광전사 조각상이랑 이 번개 지팡이의 조합은 거의 꿀이지. 꿀이라고 할 수 있지. 아, 선입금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건 무조건 깬다. 이건 100% 깰 수밖에 없어. 내가 <laughs> 막 장난으로 막 이상한 짓 하지 않는 이상 깹니다, 이거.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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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가자. 유튜브에서만 생방하냐고요? 아, 유튜브에서만, 현재는 유튜브에서만 생방해요.
고비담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아, 고비남이 후원 1,000원 고맙다. 아, 오늘 좀 무리하는데? 벌써? 야야야야, 조심, 조심, 조심.
자, 여기서는 탈 거 타주고. 자, 벌써 1-3이야. 이렇게 써주고 들어가자. 이게 스킬을 먼저 써야 될 수밖에 없네. 이게 광전사 버프가 완전 사기라 가지고. 자, 그 다음은 기술 쿨 타임 감소. 예전에는 트위치 조금 했었는데 이게 제 컴퓨터가 유튜브랑 트위치랑 같이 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컴퓨터가 너무 느려져가지고 안 돼. 컴퓨터가 좋으면은 같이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네. 자, 가자. 요렇게. 데미지가 한 방에 6. 원래는 3인가 3밖에 안 되죠? 2밖, 4단에 4. 4에서 6으로 데미지 50% 증가. 아, 단판 3,000원 가능? 당연하지. 당연해. 이건 무조건 깨줄게. 그래도 우리 약속은 영원하다. 나는 <laughs> 한번 약속한 사람은 무조건 끝까지 기억한다. 써주고. 근데 요즘에 미션하고 막 도망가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약간 회의감이 느끼고 있어. 이사했어요. 이사했고 좀 약간 느껴질 거야. 지금 약간 내 목소리가 울린다? 전에 비해서 방이 좀 크게 이사 가가지고 좀 울려. 자, 내려가지고 에뮬레이터 뭐 쓰세요? 녹스? 녹스 씁니다, 저는. 스킬 써주고 거대한 수정계. 아, 나 이거 극혐 저거. 피 좀 그만 채워라. 피 좀 그만 채워. 기다렸다가. 좋고요, 좋고요, 좋고요. 스킬 써주고 요렇게 간단하게. 거대한 수정계 조각 스킨 개꿀. 맞아. 번개검이 좋나요? 마오팔이 좋나요? 당연히 번개검이지. 아, 여기서는 원소탄 필요 없고, 아, 이거 딱 다 필요 없긴 한데, 추가 피해 입지 않는 거? 아니? 한 대가? 한 대 다 모았다, 오늘. 한 대 이제 제작 가능.
오늘 좀 운이 좋은데? 오늘 좀 좋은데? 가자. 다 잡아버려, 다 잡아버려. 요거지. 저. 아, 개꿀이죠. 아, 오랜만에 한 대 또 나왔구만. 한 대 당연히 마지막 보스에 써줘야지. 근데 하드 모드는 한 대 써도 한 방에 안 죽을걸? 근데 거의 개피가 되긴 하지. 탈 거 타주고. 매니저? 매니저는 안 돼. 매니저는 아무도 안 줘요. 성기사 현질했다고? 성기사 현질은 무조건 해야지. 여기서 현질 1순위가 성기사 사는 거. 가자. 광전사 좀비 스킨 좀 이상하다고? 말해? 나중에 한번 봐야겠는데? 자, 스킬 써주고 들어간다. 덤벼, 덤벼, 덤벼. 다 녹여주고 왔어. 어야. 조심, 조심. 자, 스킬 써주고. 가자. 너무 잘한다고? 이게 잘하는 게 아닌데? 자, 최대 HP가 증가? 좋아. 야, 체력 8에 쉴드 9야. 미쳤다. 쉴드 8에 HP가 8이에요. H8에 쉴드 9. 자, 그 다음은, 무기 발사 속도 증가. 미쳤는데? 야, 오늘 이거 미쳤다. 잘한다. 이제 공속까지 빨라지죠? 야! 최대 에너지 증가. 오늘, 와, 대박이다, 오늘. 오늘 운 개쩌는데? 좋아, 좋아. 오, 야, 오, 야. 좋고요. 아, 역시, 야, 나는 솔직히 조각상 중에서 번개 조각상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내가 원하는 거 다 주술 수 있고. 미안, 미안. 탈 것들은 너무 빨리 죽는 것 같아, 하드 모드는.
정원 꾸미려고 하는데 뭐 피스로 넣을까요? 정원은 무조건 버프 스킬 그거를 먼저 꾸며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재료. 나는 버프 스킬 없어도 잘한다 그러면은 재료만 하면 되고. 뽑기에서 흡혈귀는 몇 순인가요? 흡혈귀는 그렇게 좋은 캐리는 아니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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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한 방에 100 달았던 것 같은데 아까 쟤. 요렇게 간단하게 정리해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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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야! 개 무서워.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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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성기사는 다 좋은데 쉴드가 깨지는 순간 되게 막 불안 초조해져. 이렇게 정리해주고. 사실 버프를, 아, 뭐냐, 스킬을 써주면 안 돼요. 쉴드가 떨어지고 이제 쉴드가 다 떨어지기 직전에 써줘야 된다. 그래야 약간 깨알같이 쓰는 거다. 아, 벌써 두 번째 보스? 미쳤는데? 저번에 못 준 거 10,000원 미안해. 아, 괜찮아. 지금 줬으니까. 아, 자자자, 스킬 써주고. 자, 요렇게 벌써 반피 나갔죠? 스킬로 다 피해줘. 다 피해, 다 피해, 다 피해. 스킬 써주고. 요렇게. 폭격기. 아, 네. 하지만 한 대가 있기 때문에 한 대 마지막 보스에서 써줘야지 당연히. 자, 그 다음은 적을 뚫게 되는 거. 멀티플레이 안 하세요? 나도 하고 싶다. 나도 하고 싶어 멀티플레이. 스킬 써주고. 요렇게. 부품 좋고요. 스킬 써주고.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레이저 UFO 개빡센. 맞음. 10원당 100원 미션에서 오늘 샤코 안 왔냐고? 안 왔어. 도망갔어. 야, 이거 게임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써주고. 이거 거의 최단 기록도 가능하겠는데? 아, 최단 기록까지는 아니더라도 빨리 끝나는 것도 가능하겠어.
자, 이렇게 써주고요. 요렇게 요렇게 거의 보스급임. 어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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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야. 번개 지팡이 좋냐고? 지금 보면 알잖아. 네, 지금 쓰고 있는 게 번개다. 이 번개 지팡이의 위력 미쳤죠? 미쳤죠? 아니, 사실 성기사가 대박이긴 한데.
고비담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 고비담 2,000원 고마워. 오, 오. 광전사 해주세요. 광전사 어저께 했어. 이렇게 써주고 들어가주고 들어가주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광전사 광전사 조각상 플러스 번개 지팡이가 나왔다. 오늘 챌린지에서 로보 기본 무기로 드모 깨줘. 뭔 소리야? 안돼. 내가 그렇게 실력이 좋은 게 아니야. 나 요렇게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자, 스킬 써주고 스킬 써주고. 오야 오야, 쉴드 다 깎였어. 근데 왠지 보스가 UFO일 것 같은 느낌은? 뭐지? 도배하면은 바로 강퇴할 거예요, 다음부터. 어? 흡혈귀? 아니야, 가자. 광전사가 좋나요? 늑대인간이 좋나요? 당연히 광전사가 낫죠. 좋아, 요렇게 요렇게. 오야, 쉴드 다, 오야. 역시 하드 모드. 가자. 와, 나 이런 맵 좀 무서워. 하드 모드는. 이거 봐, 두 번째, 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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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자, 스킬 써주고, 스킬 써주고요. 하드 모드는 이렇게 맵이 너무 커버리면은 진짜 거의 그냥 100% 죽는다고 보면 돼요. 성기사라서 버틴 거야. 자, 스킬 써주고. 요거 봐, 미사일 미쳤다니까? 미사일이 막 미쳤어. 이건 피할 수 있는 미사일이 아니야. 자, 나왔다. 자, 갑시다. 자, 한 대! 한 방에 죽는지 안 죽는지 가봅시다. 간다. 자, 바콜린 지도자. 가자! 어우, 야, 한 방에 안 죽어. 역시 한 방에 안 죽음. 하지만 마무리.
요렇게 간단하게 잡아주면 됩니다. 요거지. 레벨 모드 화끈으로 14분 걸렸어. 하드 모드를 14분에 깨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미쳤다. 자, 여기까지.